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슨의 어순 트레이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상황은요. 어떤 것을 짚고 넘어가다 혹은 흔히 지적하다라고 얘기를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발표를 할 차례예요. 시작하기 전 몇 가지 부분들을 우선 짚고 넘어가려고 해요. 그렇게 하면 좀 더 도움이 되겠죠? 자, 여러분이 무언 것을 가리키다라고 얘기를 할 때 point out 많이 사용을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영어에서 point out은 정말 무언가를 가리키다 라고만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떠한 일에 있어서 지적을 하다, 짚고 넘어가다 라고 얘기를 할 때도 point out 가지고 말씀을 해 주시면 됩니다. 뭔가 명확하게 하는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그런데 흔히 우리가 지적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 어감 자체가 약간 부정적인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적하다라는 그런 느낌 혹은 명확하게 하다라고 얘기를 할 때도 point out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point out 하고 나서 지적할 것을 말씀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어순 구조에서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것은 그것, 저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대명사로 얘기를 할 때는요. point 대명사 out으로 얘기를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면서 어떤 문장들 얘기를 할 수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문장으로 그들은 제가 그 오류를 지적하고 난 뒤에 그리고 나서 사과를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흔히 우리가 어떠한 오류 같은 거를 어 이거 틀렸네요 라고 이렇게 지적하는 거 point out 가지고 말씀해 주시면 되거든요. 일단 They apologized. 그들이 사과를 했습니다. 뭐라고 난 뒤에요? 제가 지적하고 난 뒤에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after I 핵심 동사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핵심 동사는 바로 point out이죠. 그래서 I pointed out 무엇 가지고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오류는요, 여러분들 error 가지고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오류를 지적하다 라는 거를 point out the error 이렇게 표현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들이 이제 제가 그 오류를 지적하고 나서 그들이 사과를 했습니다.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They apologized after I pointed out the error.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장으로는 이런 얘기 많이 할 수 있죠.
그만 제 결점 좀 이제 지적 좀 그만하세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할 수 있죠. 일단 그만하세요. 바로 stop 가지고 말씀해 주시면 되죠. 그런데 stop 뒤에는 그쵸, 바로 ing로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오늘의 핵심 동사가 바로 point out이니까 바로 stop pointing out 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죠. 우리 흔히 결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요, 바로 flaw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my flaws라고 얘기를 하면은 제 결점 좀 지적하는 것 좀 그만 좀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Don't point out 혹은 stop pointing out, 요거 두 개 중에 하나 가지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갈게요. 시작. Stop pointing out my flaws. Flaws가 아니고 flaws로 얘기를 하니까 요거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세 번째 문장으로는 저는 한 가지를 좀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 꼭 나쁜 거를 이렇게 막 뭔가 잡아뜯는 그런 지적만 되는 것이 아니고 명확하게 하는 그럴 때 여러분들 point out 얘기를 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한 가지를 좀 짚고 싶습니다 라는 얘기로 I would like to 동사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오늘의 핵심 동사는 바로 point out입니다. 그래서 I would like to point out 하고 나선 한 가지 one thing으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저 한 가지를 좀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라고 여러분이 발표할 때 많이 쓸 수 있는 문장이니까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 would like to point out one thing. 저 한 가지를 좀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라는 문장도 얘기를 한번 해봤고요. 자, 그럼 지금까지는 어떤 것을 지적하다, 어떤 것을 짚고 넘어가다 라고 얘기를 했다면 그냥 그 부분을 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대명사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thank you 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쵸, 감사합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일에 있어서 감사할 때는 thank you for ing로 말씀해 주셔야 되죠. 그러니까 thank you for pointing out 무엇이에요. 그런데 그걸 좀 지적해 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럼 대명사는 바로 thank you for pointing out that이 아니고 오프닝에서 말씀드렸죠. Pointing that out. Point 대명사 out. 요 어순구조 조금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여러분이 말씀해 주시면 돼요. Thank you for pointing that out 혹은 pointing it out 요렇게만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굳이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누구에게 그 부분을 지적해 주다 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to 넣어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thank you for pointing at that, pointing that out to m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그 부분 저한테 지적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연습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시작. Thank you for pointing that out to me. 요렇게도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저는 당신이 틀렸다고 지적한 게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제가 하지 않았습니다. I didn't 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근데 지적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럼 핵심 동사 바로 point out을 넣어주시면 되죠. 그래서 I didn't point out, 제가 지적한 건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당신이 틀렸다고 지적한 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할 땐 that you were wrong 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에서 여러분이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틀렸다라는 것은요, 바로 be wrong으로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뭔가 일을 잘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때는요, do something wrong으로 여러분이 구분을 지어주시면 돼요. 이거 사실 방송 들어가기 전에 피디님이랑 이 얘기했었거든요. 잘못했다라는 거는요, do something wrong이고요. 틀렸다라는 거는요, be wrong이니까 요 의미 차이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당신이 틀렸다고 지적한 거 아니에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갈게요. 시작. I didn't point out that you are wrong. 요렇게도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떤 것을 짚고 넘어가다 혹은 지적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point out 한번 살펴봤습니다. 상극 한번 가보도록 하죠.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시작하기 전에 제가 몇 이슈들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이슈들이 있나요? 우선 이 표부터 살펴보시죠. 자, 오늘은 발표하는 상황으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Let's move on to the next part. 자, 그럼 우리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라고 그렇게 발표자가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요, Before we get to that, 우리 다음으로 좀 넘어가기 전에요, 뭔가 좀 제가 한 가지를 좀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I would like to point out one thing 요렇게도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let me 동사로 얘기를 하는 것도 여러분이 많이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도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Let me point out some issues 라고 얘기를 해서 몇 가지 우리가 좀 이슈를 좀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point out some issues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 would like to point out some issues 혹은 let me point out some issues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랬더니요, Is there anything we should know? 어, 뭔가 이슈가 있어요? 우리가 좀 알아야 될 이슈가 좀 있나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요. First, please take a look at the chart. 자, 우리 이 도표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take a look at the chart 라고까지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떤 부분을 지적하다라고 얘기를 해서 되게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 혹은 핵심을 짚다라고 얘기를 할 때도 여러분이 point out을 가지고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적하다라는 의미만 되는 것이 아니고 짚고 넘어가는 것도 되니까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강의 이쯤에서 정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봬요.